네, 안녕하십니까. 어, 게이미피케이션을 활용한 디지털 어플리케이션 설계라는 주제로 본 어, 연구를 진행하게 된 안덕기 인사드립니다. 본 연구는 홍익대학교 게임학부 그래픽 디자인 전공에서 안덕기와 이상욱 두 명의 어, 저자가 진행한 연구입니다. 연구의 배경입니다. 본 연구는 gamification의 연구에 대해서 게이브 지커맨의 연구 기법, 게임 기법을 적용하여 프로그램이 의도한 교육 방식을 사용자로 하여금 참여하도록 하는 유도 기법으로 연구자가 교육 산업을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현대 연구의 배경을 가집니다. 더불어 최근에 비대면으로 변화되는 시대적 사회의 변화에서 디지털 어플리케이션의 중요, 중요성 및 비대면 교육으로의 확장 가능성을 포함합니다. 이와 같은 근간으로 어, 본 연구는 게이미피케이션을 활용한 비대면 교육의 활용 및 적용의 개발 사례를 통하여 디지털 리딩 어플리케이션의 사례 분석 및 활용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한 연구를 가-, 어, 목적으로 가집니다. 연구의 방법입니다. 어, 리자로 니콜은 gamification의 네 가지 구성 요소로 일반적 편안한 재미, 몰입감을 위한 순간적 재미, 도전을 위한 어려운 재미, 그리고 타인과의 교류를 통한 사회적 경험의 재미로 제시하였습니다. 이에 본 연구는 스토리의 제작권이 없는 이솝우화의 토끼와 거북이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재미를 위한 각색을 첨가하여 시퀀스, 상호반응, 미니게임, 그리고 사회화의 gamification 구성 요소들을 적용하고 이와 관련된 제작 사례를 분석함으로 연구를 진행합니다. 스토리의 시퀀스, 편안한 재미 부분입니다. 스토리 시퀀스의 경우는 편안한 재미의 전달을 위하여 챕터별 스토리텔링을 제작하였으며 사용자로 하여금 챕터별 영상이 재생되는 기간에 영상으로 구성된 캐릭터의 행동 및 표정의 시청각적 변화를 편안한 재미의 요소로 학습하며 스토리를 몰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라자로가 제시한 gamification의 요소 중에서 플레이어가 꾸준히 탐색하게 되는 기본적 호기심을 충족하는 표현으로 연속적인 시각적 정보를 그리고 청각적 정보를 위한 시퀀스에서 발생하는 이벤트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함에 설계의 디자인적 목적을 가집니다. 상호반응, 순간적 재미 부분입니다. 상호반응의 경우는 순간적 재미 전달을 위한 스크린 터치의 반응으로 사용자는 스토리 시퀀스에서 선보인 캐릭터와 배경으로 구성된 한 장의 이미지에서 화면의 터치를 중심으로 캐릭터들의 다양한 감정적 상호반응 표현을 시청각적 정보를 통하여 전달받습니다.
이와 같은 캐릭터의 상호 반응을 통하여 사용자는 gamification에서 감각할 수 있는 순간적 재미를 유도받게 되며 지속적인 스토리의 몰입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의 디자인적 목적을 가집니다. 미니게임, 도전적 재미입니다. 미니게임의 경우는 사용자로 하여금 쉬움과 어려움의 레벨을 통하여 변별력 판단을 위한 구성을 하게 되며 명확한 판단의 결과를 가진 정답 및 오답으로 구성된 도전적 재미를 제공합니다. 이는 라자로가 제시한 gamification의 요소 중에서 플레이어가 획득하기 어려운 도전적 재미를 제공함으로써 최종 보상을 통한 사용자의 만족도를 향상시키기 위함이며, 나아가 미니게임에서 제시하는 퀴즈 및 퍼즐의 난이도를 완수함으로써 디지털 코인을 통한 보상을 가지게 되어 성취감을 고양함의 목적을 가진 디자인적 설계를 진행합니다. 사회화, 사회적 경험의 재미입니다. 사회화의 경우는 사용자 간의 자연스러운 정보 공유를 통하여 사회성 경험을 체험하는 과정으로 사용자는 본인 및 타인의 목소리를 녹음하고 재생을 통하여 다른 사람과의 소통을 가지는 사회화 단계의 재미의 목적을 공유함에 어, 진행됩니다. 이는 라자로가 제시한 gamification 요소 중에 협력 및 경쟁을 통한 사회적 공유의 재미를 제공하기 위하여 사용자는 각기 다른 챕터에서 십 초로 제한된 시간 동안에 본인, 친구, 그리고 부모님의 목소리 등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녹음된 음성의 재생을 통해서 타인과 공유하고 공유된 정보를 어, 통한 사회적 경험을 가지게 되며 제공된 대화 지문 외에도 창의적으로 녹음된 음성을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어, 게임을 디자인하였습니다. 결론 및 향후 연구 부분입니다. 본 논문은 게이미피케이션을 활용한 디지털 리딩 어플리케이션 설계 연구로 라자로의 이론의 그 gamification 네 가지 구성 요소를 분석하고 이를 디지털 어플리케이션 제작 사례를 활용을 통한 디자인 설계를 가지며 최종적으로는 편안한 재미, 순간적 재미, 도전적 재미, 그리고 사회적 재미로 구현 방법을 제시합니다. 나아가 향후 연구에서는 다음의 두 가지 사항을 고려하여 사용성 평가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첫째, 앞서 제작된 사례로 디자인한 네 가지 gamification의 요소들 적용은 이와 같은 연구 방향에 대한 전문가 그룹의 가능성 검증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둘째, 평가 결과를 적용한 최종 결과물을 제작함에 다수의 사용자를 통한 결과물의 체험 과정에서 전달되는 네 가지 요소들에 대한 만족도를 분석하고 최종적으로 완성된 디지털 리딩 어플리케이션 디자인의 상용화의 가능성을 검증할 계획을 가집니다.
본 연구는 이천이십 년도 홍익대학교 대학교육 혁신 지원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수행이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